아, 자, 우리 렘넌트도 오늘 말씀, 자, 우리 계속 이제 복음성구 말씀을 듣고 있는데 우리 정체성에 대한, 자, 시민권. 여러분은 어느 나라 시민권자예요? 그렇지. 대한민국 시민권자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혹시나 해외 나가서 어려움을 당하면 어떤 나라에서 여러분을 지켜줘요? 그 맞아요. 대한민국이 되게 전 세계에서 힘 있는 나라예요. 그렇지, 미국이 제일 센 것 같지만 대한민국 여권이라고 만든 적 있어요? 여권? 네. 아, 네. 조용히 해. 죄송한데 지금 이렇게 우리가 대화를 나누는 게 아니잖아요. 왜 모든 말에 말대답을 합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어. 바울은요, 그 시대에 진짜 멋있는 사람이었어요. 사람들이 다 부러워했어. 로마, 아, 맞아. 로마 시민권. 지금은 아까 창조가 얘기했다시피 전 세계에서 제일 강한 나라가 미국이에요. 그래서 미국 시민권 하면 힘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때보다 훨씬 말도 안 되게 강한 나라가 어디냐면 로마에서. 로마는요, 세계를 전체를 장악했어요. 로마가 되게 잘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길을 만들었어. 전 세계에 통하는 길을 만들었어. 그래서 세계를 지배했던 나라. 그래서 로마 시민권자는 다른 나라에서 함부로 하면 안 돼요. 그만큼 힘있어요. 뿐 아니라 바울은 베냐민 지파 사람, 가말리엘의 수하상, 뭐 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그 당시에 제일 똑똑한 사람한테 쉽게 뭐랄까, 서울대에서도 일 등 하던 사람, 미국 시민권자의 좋은 집안의 대단한 배경을 가진 사람, 어, 하버드에서 일 등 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렇지만 누구를 만났어? 그렇지. 하나님을 만났는데 누구를 통해서 만난 거예요? 누구를 믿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됐어? 에? 어, 권세아가 맞췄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바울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오, 이전에 자랑하던 것들이 나한테 이제는 배설물이야. 자, 우리 몸에 있는 최고의 유명한 배설물이 뭐야? 여기 있어. 죄송한데 선생님. 그렇지. 장, 아, 장염. 자, 고생한 적 있어. 자, 자, 우리 안에 있는 똥을 가장 중요한, 아, 가장 중요한 게 아니라 가장 대표적인 배설물이라는데 바울은 뭐라고 했어요? 어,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리스도를 깨닫고 나니까 어, 세상 사람들이 다 부러워하는 게 뭐라고? 똥이구나. 배설물처럼 느껴지는구나.
어? 중요하지 않구나. 혹시 응가하고 주머니에 놓고 다니는 사람 있어 없어? 절대 안 되겠지. 어, 더러워. 응가는 빨리 버려야 되잖아. 그지? 그냥 냄새 나잖아. 자, 배설물은 중요한 게 아니라 버리는 거야. 그치? <laughs> 그치? 애들은 똥 얘기를 되게 좋아하지. 방구 얘기랑. 내가 깜빡했네. 오늘 또 포럼할 때 똥밖에 안 남겠구만. 자, 근데 중요한 건 뭐야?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난 그 가치가 그만큼 대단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어, 그 전에 중요하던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삼 장 이십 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어. 우리는 뭐야? 천국 시민권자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야. 그렇지. 권세하는 대한민국의 백성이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 세, 세니도 마찬가지지. 강익이도 마찬가지고 창조 시리도 다 마찬가지야. 우리 모든 렘넌트들은 대한민국의 렘넌트이지만 하나님 나라의 렘넌트라. 응? 그래서 뭐예요? 거기로부터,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자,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나 간다. 어? 성령을 보내줄게. 내가 분부한 거 지켜 잊지 마. 모든 민족으로 제자 삼아. 땅끝까지 복음 전해 하시면서 약속을 하셔요. 다시 돌아오실 거라고. 자, 예수님이 가신 게 승천이고 다시 돌아오신 거를 재림이라고 해요. 언제? 언제? 맞아. 중요한 질문을 했어. 중요한 질문. 미안해. 내가 먼저 대답하고 그 다음에 질문하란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질문. 자, 언제? 땅 끝까지 복음이 다 증거한 후에 예수님이 다시 온다고 했어요. 자, 김창조 질문하세요. 지구 폭발하면, 자, 너 좀 부끄럽지 않냐? 지금 동생 권세니가 되게 중요한 질문했는데 너 지구 폭발이라고 마치고 폭발할 수도 있어, 아빠가. 자, 우리 렘넌트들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이 언제 재림 오신다고? 모든 사람에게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면. 그래서 우리는 한국 천국 시민권자야. 예수님을 기다려. 이 말은 뭐예요? 우리에게 준 사명을 잊지 마. 우리 렘넌트들은 앞으로 공부 재밌게 해요. 열심히 해요. 영어 공부 잘해. 왜냐? 아이, 제발 좀 해. 어? 왜냐? 여러분은 이삼칠 오천 종족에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될 자라. 에? 노제도 지루해라고 말해가지고 허유선 선생님 마음이 <laughs> 좀 상했는데 지금 목사님도 막, 아, 그랬어? <laughs> 자, 자, 영어, 영어가 지겹대요. 정은영 장로님. 어떡합니까? <laughs> 책임지세요. 자, 왜냐? 이삼칠 오천 종족의 복음 전에서 예수 그리스도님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 오실 거를 준비해야 될 렘넌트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잊지만 첫 번째 기억할 게 뭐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천국 시민권자. 자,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 자녀, 천국 시민권자. 두 번째는 뭐예요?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할 렘넌트. 여러분 왜 공부해야 돼요? 이 복음 때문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 나라의 배경을 붙잡고 가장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우리 렘넌트를 통하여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